오늘은 정말 좀 마음 아픈 사연인데요. 20년 지기 친구에게 무려 2억 원, 정말 큰 돈이죠. 이걸 빌려주고 나서 관계가 완전히 파탄나버린 한 분의 이야기를 좀 깊게 나눠볼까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게 잃어버린 우정과 얻은 교훈이라는 제목의 개인 기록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.
맞아요. 단순한 사건 나열이 아니라 이 경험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, 또 뭐랄까, 관계나 돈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만드는지 그런 걸 좀 파헤쳐보려고 합니다.
진짜 궁금한 게 어떻게 20년이나 쌓아온 우정이 그것도 정말 막역했던 사이가 하루아침에 이렇게 남보다 못한 사이가 될 수 있었을까요?
그러니까요. 뭐 퇴근길에 막걸리 마시면서 서로 위로하고 죽지 말자 막 이랬던 시절도 있었다는데.
네, 그 시작을 보면 40대에 만나서 뭐 직장 동료나 동창 이런 것도 아니고 정말 순수하게 만난 관계였어요.
그렇죠. 이해관계 없이.
네. 어려운 시절에 서로 진짜 버팀목이 돼줬던 기억이 강렬했다고 하고요. 가족끼리도 왕래하고 뭐 아이들 책가방 사주고 장례식 때는 밤새 같이 있어주고 진짜 형제처럼 지낸 거죠.
주변에서도 다 부러워할 정도였다니 정말 끈끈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힘든 시기를 같이 견뎠으니까 쉽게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믿었을 거고요.
근데 그 믿음이 깨지기 시작한 계기가 있었죠. 친구가 갑자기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을 하겠다고 나선 거예요.
아, 그 화장품 도매업, 중국에서 직수입하는.
네, 맞아요. 사연 주신 분은 처음엔 좀 말렸다고 해요. 아무래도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. 근데 친구가 워낙 이거 아니면 나 평생 후회할 것 같아. 이렇게 강하게 나오니까. 그렇죠. 근데 진짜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. 갑자기 2억 원을 빌려달라고 한 겁니다.